안녕하세요. 베이비돌 연구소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드디어 또 베이비돌 드라마를, 아니, 또가 아니고 베이비돌 드라마 친구 사이란 사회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계속 사람들이, 여러분께서 계속 언제 나오냐고 물어보셨는데, 어, 많이 기다려주신 거 진짜 감사하고 정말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베이비돌에 관련된 영상, 드라마나 영화 그런 거 많이 올릴게요. 공지는 제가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아서 이제 공지는 그만 올리고 이제 베이비돌에 관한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시작해볼게요. 친구 사이란 사 회 시작. 야, 거짓말 치지 마. 야, 그럴래 아니야, 예나. 야, 맞다니까. 너가 그럼 예나한테 물어봐봐. 진, 예, 예나는 자기 입으로 했다고 말할 리가 없잖아. 그럼 그래도 물어봐봐. 내 말 못 믿겠으면은. 그니까 너 예나랑 다니지 말고 연 끊으라고. 너 지금 나한테 욕하는 거잖아. 야, 너희 자꾸 예나 예나 말하는데. 야, 너, 야, 베나, 너 내 흉 봤지? 역시 그럴 줄 알았다니까. 예나야. 왜 로나야? 너 설마 제가 흉 본 거 뭐, 이렇게 뭐, 그것 때문에 나랑 또 연 끊는다 그런 거 아니지? 아니, 그건 아니고 말, 말할 게 있어가지고 잠깐 일로 와볼래? 알겠어. 야, 오베나, 경고하는데 너 내 흉 봐, 흉 봐봤자 뭐, 뭐, 너가 흉 봤자, 흉 봐봤자. 뭐, 로나는 그렇게 쉽게 넘어갈 애가 아니야. 로나 너한테 충격 먹은 거 많아. 그니까 로나, 로나 좀 제발 로나한테 내 흉 좀 그만해. 난 너 흉 못할, 못 볼 줄 알아? 너 흉, 흉도 완전, 어, 소문낼 거야. 너, 너 그런 완전 나쁜 사람, 어, 너 완전 이상한 애라고 소문낼 거라고. 그니까 너 로나한테, 로나나, 로나 외에도 다른 애들한테 내 흉 좀 그만 보라고, 알았어? 또 한 번만 내 흉 보면은 나도 진짜 그때 안 참아. 알았냐고. 하, 어이가 없네. 야, 네가 나한테 될 줄 알아? 그럼 닌 나한테 될 줄 아냐? 아, 됐어. 난 로나가 불러서 갈게. 보나마나 그것도 연 끊자는 말일걸? 야, 뭐라고 했냐? 연 끊자고? 베나야, 뭐해? 아니, 베나, 가, 아니, 예나야, 뭐해? 빨리 와! 어, 자, 알았어, 갈게. 너 진짜 두고 봐, 씨.
잘 됐다. 이거는 증거도 있으니까 오로나 저, 오로나 저, 쟤는 믿을 거야. 쟤는 좀 바보여가지고 내가 순진해가지고 믿을걸? 로나까지 내 편으로 만든 다음에 이제부터 예나를 왕따시키면 돼. 작전대로 돌아가고 있다고. 잘 됐어. 어, 레나야, 뭐해? 놀자. 야, 너 어디 갔었어? 너 계속 찾았는데. 나 교실에 있었는데? 에이, 뭐야. 놀자. 근데 아까 뭐라, 뭐, 뭐 하면, 애들한테 뭐 말했어? 아니, 그냥. 자꾸 오예나가 나한테 시비 걸어가지고. 야, 그냥 무시해. 쟤 원래 좀 성격이 완전 이상하잖아. 하긴. 그냥 무시하자. 정말 짜증나. 그냥 무시해. 너, 제가 또 너한테 뭘 하면 나, 나 불러. 알았어? 역시 내 친구 레나야. <laughs> 화장실. 야, 뭐야, 뭐야. 아까 오베나가 연 끊자고 할 거라는데, 너가? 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물어볼 게 있어서. 사실은 아까 제가, 베나가 나한테 너 욕을 했어. 역시, 그래가지고 너 지금 너 그거 믿는 거냐? 아니지? 너 믿으면 진짜 너, 너 진짜 배신자야, 너. 나 만만하게 보지 마. 아니, 그게 아니라, 너, 내가, 아니, 내, 너 내가 카톡 못 봐서 그런, 카톡을 요즘 안 해서 못 봤는데 너 카톡 한 줄 소개에 내 별명 써놓고 막 욕 써놨다는데? 어? 뭔 소리야, 나 그런 적 없어. 그리고 너, 너 유튜브 하잖아, 너가. 어, 너 유튜브에 막, 어? 그, 내, 내, 나를 막 저격한다나 뭐라나 내 욕 다 올려놨대. 뭔 소리야? 나 그런 적 없는데? 그럼 카톡으로 확인해볼까? 어, 그래. 야, 근데 지금 학교잖아. 아니야, 살짝 몰래 하면 돼. 핸드폰 킨, 킨 후 카톡을 확인한다. 야, 봐봐. 너 내 욕 써놨네. 아, 이거 내가 안 해놨어. 진짜야, 진짜야. 나 진짜 믿어줘. 나 진짜 안 했어, 내가. 그러면 뭐, 그러면 너네 뭐 가족이 했겠어? 너 패턴 해가지고 너네 가족도 모른다며. 너 친구들도 모르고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 어쨌든 너가 내 욕, 욕을 한 건 맞다는 거잖아. 아, 근데 진짜 안 했는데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어쨌든 너가 내 욕을 한 건 맞는 거잖아. 너가 안 했더라도 너 말을 어떻게 믿어? 여기 이렇게 딱 증거가 있는데. 그래서 그러면 나 안 했고, 일단, 어쨌든 나 안 했고, 얘, 이 증거 더 가져와봐. 사람을 못 믿어? 친구 말을 못 믿냐, 그렇게? 아휴, 그래가지고, 어, 나중에, 어, 어, 어떡해. 너 친구도 없- 없겠다. 하긴, 너가 원래 그러지 뭐. 야, 너 말 다 했어? 그래, 다 했다. 어쩌라고. 이 어차피 나한테 말빨도 안 되고, 어, 너 나한테 뭐 되는 것도 없잖아. 너 이- 솔직히, 어, 되는 것도 없으면서. 야, 내가 되는 게 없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? 뭘 어떻게 알아? 그냥 딱 봐도 그렇게 내가 너랑 어? 내가 너랑 다닌 지 몇 년인데 너 성격을 모르겠어. 나랑 다니니까 그래도 조금 말빨 좀 세지고 그런 거지. 너 솔직히 너 말빨 약하잖아. 야, 말빨이 뭔 상관이야? 상관 있지. 너 싸움 못하는 거잖아. 왜 싸워야 되는데? 나 싸우기 싫어. 그러니까 너가 아휴, 진짜 불쌍하다, 불쌍해. 불쌍하다고? 너 친구한테 그렇게 심한 말을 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해? 어, 심한 말이라니? 너도 이 정도는 나한테 했을 텐데. 내가 언제 니, 니 말, 니가 지금 내가 말빨 약하다며. 근데 내가 니한테 그런 말 했겠어? 안 했겠어? 어, 안 했겠지. 근데 니는, 뭐, 니는 뭐 나한테 뭐 그렇게 상처 준 적 없어? 그거 나 지금 다 복수해주는 거야. 그리고 네가 나 의심했으니까 그, 그게 벌이지. 친구한테 벌을 주냐? 아, 됐어. 그냥 그냥 끊자. 으유, 찌질한. 뭐, 찌질? 그래, 찌질하다. 어쩌라고. 아, 진짜. 하긴, 너가 원래 좀, 좀 뭐. 음, 역시 말빨이 약해요. 아유, 됐어. 야, 너 진짜 너 자꾸 그러면, 아, 네네네, 됐어요. 아유, 진짜. 영 끊어. 나 친구 많아. 아유, 너는, 어, 친구도 없고, 너 왕따 되겠다, 이제. 어, 너가, 어, 한지, 어, 너 솔직히 너, 너, 너도 뭐 잘못한 거 많잖아. 그거 다 애들한테 말하면 너, 너 완전, 너 완전, 완전 민망하겠다. 완전 쪽팔리겠다. <laughs> 야, 네가 더 많잖아. 아, 진짜. 아, 진짜, 저, 저 오예나. 아, 진짜. 저렇게 내, 내가 그렇게 만만한가 보네. 진짜 짜증나. 나는 그러면은, 어? 오예나 너보다 말빨 센, 어? 레나랑 베나랑 다니면서 너 왕따 시킬 거야. 아, 진짜. 어, 나를, 나를 이렇게 만들어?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? 그리고 지가 더, 마, 지가 더, 어? 잘못한 거 엄청 많으면서. 그리고 나한테 심한 욕 해놓고, 그거 나 솔직히 다 캡처해놨는데. 에휴, 쟤는 증거도 없으면서.
어쨌든 나는 뭐 두고 봐, 오예나. 어, 누가 이길지. 진짜 어이가 없네. 얘, 나 솔직히 쟤, 쟤 진짜 저, 저, 제 성격이 진짜 나랑 안 맞고, 어, 성격이 더러워가지고 쟤랑 다니기 싫었는데 잘 됐다. 이런 기회에 그냥 베나랑 다니지 뭐. 그렇게 베나와 예나는 어, 친구를 끊게 되었고 사이가 안 좋아지었고 벤, 어, 어, 로나와 베나와 레나가 친해지게 되었다. 아, 진짜. 야, 오예나 짜증나. 야, 그지? 내 말 맞지? 오예나 걔 진짜 짜증나. 내가 카톡 봤어? 봤는데 내 욕 써놨더라. 그러고선 자기가 안 했다고 발뺌해. 와, 진짜 걔 진짜 왜 그러고 살까? 진짜. 그니까 걔 원래 성격이 좀 그래. 이상한 면 있어. 그리고 나한테 온갖 심한 말 다 해놓곤. 아, 진짜. 아, 진짜 걔 왜 그래? 야, 그냥 우리랑 다녀. 그런, 어? 그런 애랑 다니다가 너까지, 어? 이상해진다니까. 너만 불쌍하게. 솔직히 너가 예나랑 다닐 때 너가 너무 불쌍해가지고 예나한테 당할까봐 얼마나 불쌍했는데 그래서 내가 너를 구원해준 거야. <laughs> 고마워. 그럼 이제 우리랑 다니자. 그래. 야, 근데 왜 나만 빼고 말하는 거 같지? 아니야. 야, 그러면은, 그러면은 뭐, 일단은, 오예나는 뭐, 나 연 끊었어. 야, 너네 내 욕하고 있냐? 어쩌라고 네 욕을 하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. 연 끊으셨잖아요, 오예나 씨. 맞아, 왜 여기 와서 그래? 너 나랑 연 끊었으니까 말 걸지 마. 지가 먼저 연 끊자 해놓고. 야, 오베나. 뭐, 나 니랑 할 말 없어. 너가 오로나한테 내가 카톡 그거 해놨다고 말했다며. 나 카톡 그거 한 적도 없는데 네가 혹시 내 거 해킹했냐? 뭐 해킹? 아, 진짜. 너 진짜 하다 하다가 해킹까지 나오네. 맞잖아. 그거 해킹 말고는 할 게 없잖아. 그 네가 제일 아, 잘 안다는 건, 어, 네가 관련이 있다는 거 아니야. 관련은 있는 게 아니라 나는 핸드폰 많이 해가지고 카톡에 딱 떴는데 네가 뜬 거야. 그래서 네 보니까 어, 너가 로나 욕을 엄청 써놨길래 로나한테 말해준 거지. 어차피 로나도 보게 돼 있는데 뭐. 하, 진짜. 그거 진짜로 내가 안 했다고. 나 목숨 걸고 안 했다고. 그걸 왜 나한테 말해. 로나한테 말하지. 근데 어쩌나 넌 로나랑 이미 연을 끊었는데. 됐어. 야, 오로나 그럼 다시 나와봐. 싫어. 나 너랑 할 얘기 없어. 아, 나오라고. 야, 왜 애한테 그래. 애가 싫다는데. 맞아. 너, 너 그거 학교폭력이다. 아이, 진짜.
음, 진짜 왜 저래 진짜. 아 진짜 제, 제 로나만 너무 만만하게 본다니까? 짜증나. 그러니까. 하... 다음 편에서 봬요. 안녕.